정영수 의장님 너무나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희들이 네, 저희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항상 많이 기다렸어요. 네, 이렇게 거, 네네, 건강한 모습을 뵈니 저희 마음이 참 좋습니다.
아, 예.
네, 이 시간에 네, 우리 정영수 의장님 큰 박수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저도 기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싱가포르에서 살고 있는 정영수입니다. 오늘 박종범 회장님 맹, 맹사 초대석에 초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박종범 회장님이 해외 동포로서는 정말 열심히 어, 일을 하시고 활동을 하셔가지고 타의 모범이 되는 아주 중요한 분이십니다. 오늘 얘기 잘 듣고 저도 어, 실천하고 옮기는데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지구 한쪽에서는 올림픽 한다고 난리고 전쟁도 한다고 그러고 선거 때문에 지금 뭐 여러 나라가 정신이 없는 것 같은 일이 복잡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단체는 이름이 피스코입니다. 우리는 자유를 사랑하고 모든 사람들이 엔지오 운동을 하면서 보람을 찾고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피스코 회원 및 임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기 바랍니다. 싱가포르는 지금 삼십이 도, 낮에는 체감온도는 삼십육 도, 엄청 덥습니다. 제가 싱가포르에 사십오 년째 살고 있는데 금년이 제일 더운 것 같습니다. 서울도 뭐 장마가 지고 홍수도 지고 하는데 여러분 계시는 곳은 그렇지는 않더라도 다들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해 드릴까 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의장님 감사합니다. 자주자주 뵙기를 바랍니다.
네.